각 지자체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당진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 김석광 기획운영팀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전해드릴 소식 어떤 내용인가요?
예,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저희 당진시 농업기술센터가 어제 고대면 용두리에 신축한 고대 농업인 상담소의 개소식을 갖고 이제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먼저 이 고대면에 농업인 상담소를 신축하게 된 배경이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고대 농업인 상담소는 1977년에 준공한 노후화된 건물로 농업인들이 농업 상담에 매우 많은 불편 호소와 농민단체 육성을 위한 회의 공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여 농업인 상담소를 신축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어제 2일에 새롭게 문을 연 고대 농업인 상담소, 좀 어떤 시설을 갖추고 있고 앞으로 농업인들에게 좀 어떤 도움을 주게 될까요?
예, 고대 농업인 상담소는 총 6억 9천만 원을 투입해 금년 5월에 착공, 10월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대지 면적은 656제곱미터, 그리고 건축 면적은 221.14제곱미터로 사무실과 상담실, 그리고 농업인 교육관 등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고대 농업인 상담소는 지역 농업인에 대한 영농기술 상담과 재배기술 보급, 현장 애로기술 출장 기술 지도 등의 업무를 수행하며 학습단체인 농촌지도자회, 그리고 농업경영인회, 생활개선회, 사회치회 등의 조직과 육성도 담당하게 됩니다.
예. 자, 그러면 이 농업인 상담소 운영을 통해서 어떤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농업인 상담소는 농업인들의 민원 수렴 창구로서 역할은 물론 농업기술 상담 및 선진 농업기술 정보 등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특히 농업인 상담소는 이 농업기술센터를 방문해 도움을 받고 싶지만 이제 거동이 불편해 이동이 어려운 고령의 농업인들의 고충을 해결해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
농업인 상담소는 시기별로 농업인들이 실천해야 할 내용과 이제 새로운 품종, 새로 개발된 농업기술을 쉽게 알려주며 영농 현장의 해결사 역할을 하며 농업인들이 농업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고품질의 농산물을 생산하여 농가 소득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농업인 상담소는 농업인들과 희노애락을 함께하며 농업농촌 지도 기능을 활발하게 펼치는 곳입니다. 고대 농업인 상담소를 적극 활용하여 영농에 필요한 정보를 신속하게 받아보시기 바라며 농업 현장 가까이에서 농업인들에게 영농 정보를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예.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당진시 농업기술센터 김석광 기획운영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